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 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의 말씀과 연결해서 그리스도인 리더는 누구입니까? 하는 질문으로부터 오늘 이 베드로전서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누구를 소개할 때 특별히 그 분야에 성공한 사람을 리더라고 칭합니다. 이분은 한국 비즈니스계 리더입니다. 이분은 한국의 교육계 리더입니다. 이분은 한국의 예술계 리더입니다. 대부분 한국 사회에서 그 분야에 성공한 사람, 성공했다는 것은 유명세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그 분야의 어떤 탁월한 수준을 이루는 사람들을 한국 사람들은 잘 인정하지 않고 그 분야에서 수준은 미미하고 평범하지만 아주 유명한 어떤 대중적인 타이밍에 나와서 유명한 사람. 그래서 아이들이 되게 모델로, 롤모델로 삼는 사람들은 뭐 유재석과 같은 알려진 개그맨에서 사회자가 되거나, 또 요즘에 뭐 트로트가 유행하니까 임영웅과 같은 뭐 한 경영 프로그램에서 스타가 되거나, 아니면 뭐 영화에서 누가 나오거나 드라마에서 누가 나오면 아이들의 머릿속에 인생의 롤모델로 연예인들이 꽉 차 있습니다. 위험한 사회입니다. 여러분이 보는 드라마, 영화, 토크쇼, 이것들은 만들어진 가공의 세계입니다. 인생은 만들어진 가공의 세계에 뿌리를 내리면 반드시 필패할 것입니다. 필망하게 될 것입니다. 인생은 생각보다 아주 냉정한 것입니다. 인생은 생각보다는 생존하기 위해서 거의 전투하고 싸워야 될 때가 많습니다.
그저 만들어진 세계, 우리가 버추얼 세계라고 부르는데요. 이 만들어진 세계가 현실, 리얼 월드를, 현실, 리얼한 세계를 절대로 지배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굉장히 현실적인 책입니다. 우리 신앙도 현실적인 것입니다. 바람이 불으면 배는 흔들리고 빠져서 물에 빠져 죽게 되는 것입니다. 바람이 부는데 내가 누구누구처럼 날아갈 수는 없습니다. 내가 거기서 환상 속에 있다고 해서 캐나다의 어느 도시의 서점 밖으로 튀쳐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저 현실 세계를 좀 위로하거나 잊기 위한 가상의 세계이고 텔레비전이나 드라마나 영상을 볼 때만 가능한 세계입니다. 착각하면 안 됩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이 이 착각 가운데 자라나다가 큰 대가를 계속해서 지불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교회는 훨씬 더 현실적인 삶을 알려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리더가 될 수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현실의 세계를 과장되게 보거나 거짓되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지금 저희가 보는 베드로전서에 보면 하나님의 교회 장로들에게 권하는 것인데, 이것은 지금으로 얘기하면 풀타임 목회자들에게 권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교회가 갖고 있는 장로, 자기의 직업을 가지고 교회에서 포지션을 가진 게 아니고 이것은 24시간 목회하는 목회자들을 바울의 시대, 바울 이후의 시대 초기 교회에서 장로, 그래서 미국에서는 elder pastor, <clears throat> 장로로서의 목회자, 이런 이름으로 남겨져 있습니다. 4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그리스도인 공동체에서 리더의 중요성은 어떤 것인가 하면, 그가 교회 공동체를 섬기고 성도들을 섬기고 세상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영광의 관, 영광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하는 아주 영예로운 우리의 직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 어떤 모양으로 어떤 자리, 어떤 포지션에서 교회 공동체를 섬기고 여러분이 그리스도로 살아가든, 우리가 삶을 다 마치고 주님의 나라에 섰을 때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친히 영광의 면류관을 씌워주시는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한 미국인 작가가 몇 권의 책을 써서 아주 유명해진 다음에 어떤 자리에 강연하러 가면 또 어떤 자리에 소개를 받을 때 사회자가 자기를 그렇게 소개했습니다. 이분은 아주 유명한 작가이고 우리 미국 교회 기독교 공동체의 리더입니다. 자기를 리더라고 소개합니다. 이분은 그저 자기 생각을 정리해서 책을 썼고 우연히 유명해졌지 자기가 리더가 아닙니다.
자기를 리더라고 소개하는데 리더가 아니기 때문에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진짜 내가 리더인가? 내가 그리스도인 리더인가? 아니, 그리스도인 리더는 도대체 누구를 말하는 걸까? 그리스도인 리더는 뭘 하는 사람일까? 그리스도인 리더는 어떤 일을 하게 될까? 이런 고민을 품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고민을 품고 질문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삶의 경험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가 많습니다. 물론 이처럼 우리가 성경을 들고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말씀을 통해서 대부분의 경우 도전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이분 경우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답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느 주일에 교회에 갔습니다. 교회에 가서 예배드리고 또 미국인 교회가 대부분 100명 정도 모이는 교회가 전체 대부분입니다. 수백 명 모이는 교회도 적습니다. 100명에서 150명 주로 모이는데요. 점심을 이제 같이 먹는데 그 테이블에 두 분이 앉았습니다. 한 분은 지난 10여 년 동안 매주 어떤 집에 가서 그 집에 있는 한 교인을 데리고 교회로 차를 몰고 1시간 와서 같이 옆에 손을 잡고 예배드리고 또 같이 밥을 먹이고 같이 교제하고 활동하다가 집에까지 데려주는 일을 거의 매주일 빠지지 않고 10년 가까이 한 분입니다. 그 이유는 그 섬김을 받는 분이 사고를 당해서 시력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10년 동안 그렇게 일한 분, 그분과 시력을 잃은 교우, 이분과 함께 점심을 함께 먹게 됐습니다. 이제 밥을 먹으면서 이 작가가 시력을 잃어서 어려움을 당하지만 늘 좀 쾌활하고 밝은 분에게 이제 뭐 의례적으로 묻는 거죠. 지난 한 주 잘 지내셨어요? 오늘 얼굴을 보니까 더 밝으신데 지난주에 더 기쁘고 좋은 일들을 경험하셨나 봐요. 그랬더니 이분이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아, 저는 잘 지냈습니다. 저의 리더 덕분에 잘 지낼 수 있었습니다. 이분에게 리더는 누구일까요? 평범한 직업을 가지고 교회에서 그렇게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교회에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도 아니지만 매주 자기 차를 몰고 가서 이 교우가 교회에 올 수 있도록 준비시키고 교회에 데리고 와서 자기 앉던 자리에 앉아서 같이 설명해주고 성경을 찾아주고 안내해주고 같이 밥을 먹고 또 데려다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을 리더라고 딱 부르는 것입니다. 그때 이 작가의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를 리더라고 불러야 하는가 하는 아주 분명한 깨달음이, 말하자면 영적인 각성이 이 사람에게 왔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그리스도인 리더에 대해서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사람.
이 사람이 밥을 먹고 이 사람이 교회로 오고 이 사람이 예배를 드리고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사람, 차를 태워주고 밥을 같이 먹고 잘 있는지 전화로 자주 안부를 묻고 아프다 그러면 와서 병원에 데리고 가고, 이런 사람이 그 인생을 이끌어주는 리더라고 쓰게 되었습니다. 리더십이란 말을 저희가 씁니다. 리더란 말은 어떤 것인가 하면 이끌어주다라는 뜻입니다. 아니, 조금 더 우리가 쉽게 설명하면 우리가 요즘에 모르는 길을 갈 때 내비게이션을 켜는 것처럼 목적지를 향해서 내가 갈 길을 안내해주고 인도해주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리더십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어휘, 단어의 뜻입니다. 그래서 그는 한 번 더 풀어썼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인도해주고 그 한 사람이 선한 사람이 되도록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 여러분, 이것이 크리스천 리더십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이 누군가의 리더십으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그리스도인 되게 리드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되게 도왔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영향을 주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인이 갖고 있는 리더십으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면 누군가를 그렇게 리드해야 합니다. 누군가의 리더가 돼야 합니다. 유명한 사람이 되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뭐 죽은 다음에 무덤에 묘비를 쓰는데 한 사람을 붙들어준 사람, 이 정도의 문장이 아니고 10줄, 20줄 쓰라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삶을 붙잡아서 영혼의 닻을 내리게 하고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서 그리스도인 되게 했다면, 또 누군가에게는 그 사람의 인생을 붙잡고 도와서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 되도록 변화시키는 일을 하셔야 합니다. 이게 쓰임받는 인생입니다. 교회는 그런 성도들을 세우고 훈련하고 파송하는 것입니다. 그런 일을 계속하면 그 교회는 위대한 교회인 것입니다. 좋은 교회인 것입니다. 건강한 교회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첫째로 베드로전서는 고난의 증인이다라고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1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그리스도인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첫 번째로 어떻게 되는가 하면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의 증인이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잘 믿으려고 하면 생각지 않은 일들을 많이 경험합니다. 제가 어릴 때에는 저희 교회에 지금 생각하면 15, 16 아주 어린 소녀들이죠. 제가 누나라고 부르는 어린 소녀들이 집에서 쫓겨나서 저희 주택으로 도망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사모가 됐는데요.
오빠가 쫓아냅니다. 밥 먹다 두드려 패서 쫓아냅니다. 아버지가 머리를 깎습니다. 교회 가지 말라고요. 근데 어떻게 그 어린 소녀들이 교회로 피신하면서 신앙생활을 했을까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라가는데 가족들에게 고난을 받지 않거나 직장에서 고난을 받지 않거나 내가 사는 이웃들에게 고난을 받지 않으면 나는 가짜에 가까울 가능성이 많습니다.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을 살아가면 무엇인가 고난의 흔적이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얘기합니다. 내가 내 몸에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졌노라. 흔적 없는 그리스도인은 리더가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의 손가락 하나가 쓰지 못하는 어려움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고난의 흔적이 있어야 합니다. 직장에서 쫓겨나 본 적이 있어야 합니다. 술자리에 갔다가 술로 목욕한 적이 있어야 합니다. 그 고난이 없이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것은 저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살다가 당하는 고난을 기뻐하셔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영광의 면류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을 누군가의 영혼을 인도하는 리더로 쓰임받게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교훈 중에서 2절의 교훈입니다. 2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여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분이 리더로 쓰임받기 위해서는 첫째, 자원함으로 해야 합니다. 우리는 교회에 해야 될 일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믿음의 수준이 그 일을 감당하기에 훈련되지 않았는데 억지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학교 교사, 소그룹 리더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다가 억지로 하면 반드시 3년 안에 병납니다. 믿음 없는데, 내가 헌신하지 않았는데 교회 일을 하면 반드시 지쳐서 번아웃돼서 병납니다. 신앙생활 하기 싫어지고 교우들 보기 싫고 목사님하고 트러블이 생기고 여러분 갈등이 생기고 어려움이 있으면 교회에서 정말 좋은 일 하는데 중단하십시오. 중단하시고 자기를 돌아봐야 합니다. 목사님과 상담해야 합니다. 봉사는 자원함으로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교회에서 자기 이익을 위해서 봉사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교회 안에 어떤 직분을 갖기 위해서, 목사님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또 자기 어떤 유익을 위해서, 돈 이익을 위해서 봉사하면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억지로 하지 말고 자원함으로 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선훈련 후 사역을 계속해서 강조해 왔습니다. 훈련을 받고 훈련받은 만큼 유능하고 내공이 쌓일 때 그때 그만큼의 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일은 내가 100의 능력을 가졌으면 저는 120이나 130쯤 해야 내 한계를 뛰어넘는다고 늘 강조해 왔습니다. 이것은 도전입니다.
난 능력이 50밖에 안 되는데 100의 일을 하면 100이면 100 다 쓰러집니다. 그건 좋은 일이 아닙니다. 억지로 하지 말고 자원함으로 해야 하고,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교회를 이용하지 말고 기꺼이 해야 합니다. 이익 없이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손해보는 삶이 제자도의 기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불편함을 선택하는 삶이 제자도의 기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풍성함을 누리는 것보다 부족함을 선택하는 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특별히 저희 교회 가운데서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거나 아, 넌 정말 일을 많이 한다, 이런 분들에게 제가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3절 같이 읽어볼까요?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교회에서 일을 많이 하게 되면 결국은 일을 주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렇게 해야 돼, 저건 저렇게 해야 돼. 내 결정대로 안 하면 굉장히 자존심 상합니다. 기분도 나쁩니다. 내 결정을 반하는 성도들이나 목회자가 있으면 서로 대립하기 쉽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남들보다 2배, 3배 일을 더 하시고, 남들보다 일찍 나오고, 남들보다 헌금 생활을 더 열심히 해서 재정의 많은 부분들을 헌신하는 분들은 이 구절을 매일 묵상하십시오. 크리스천 리더에게 요구하는 것은 주장하는 자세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더 많이 봉사할수록, 더 많이 헌신할수록 말없이 하라고 얘기하십니다. 내 뜻을 관철시키지 말고 상대의 뜻을 좀 들어주면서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더 많이 봉사할수록, 더 많이 헌신할수록 여러분의 주장을 내려놓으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진짜 리더로 존중받아서 더 좋은 영향력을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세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어떤 것이었나요? 고난의 증인, 고난의 흔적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어떤 것이었나요? 억지로 하지 말고 자원함으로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어떤 것이었나요? 주장하는 자세가 아니라 본이 되는 그러한 리더가 되어야 합니다. 본이 된다는 것은 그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기도의 제목을 두 가지로 좀 정리해봤습니다. 기도의 제목을 화면을 통해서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첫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캐치프레이즈가 있습니다. 세계를 품은 탁월한 크리스천 리더로 우리의 자녀들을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저는 여러분 모두가 기독교 공동체, 우리 교회 공동체의 리더로 쓰임받는 분이 되기를 원하고 또 늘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 성도들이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100명, 1000명, 10,000명을 구하지 마십시오. 한 명에게만 필요한 사람이 돼도 주님은 여러분을 칭찬하십니다. 그 점이 중요합니다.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사람으로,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사람을 세우는 우리 성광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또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쓰임 받으신다면 우리 교회가 더 복되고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